네, 오늘 강한 상승률을 보여주기도 했고 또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도 이름을 올리고 있었던 우리 레이블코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격부터 다시 봐볼게요. 네, 레이블코인 이십오 점 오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구 점 영이구 원의 가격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네, 레이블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웹쓰리 음악 플랫폼을 구축해서 음원 스트리밍 시장의 수익 분배 구조 개선을 목표로 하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스트리밍이라는 섹터 덕분에 지금 일단 에이아이 섹터 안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또 레이블코인 일 점 영, 이때는 뮤지션 중심으로 운행이 됐는데 이 점 영 버전을 출시하면서 Listen and Earn 이 메커니즘을 출시했습니다. 그러니까 음악을 들으면 토큰을 보상받는 이 시스템으로 꽤 많은 유저들을 유입시킨 겁니다. 레이블코인은 또 트랙이라는 앱을 만들어서요, 모바일 스트리밍 시장으로 진출도 한다라고 했어요. 이 트랙 앱을 최근에 엘지 스마트 티비에서 뭐 사용 가능하다라는 뭐 시장의 풍문들이 돌면서 레이블이 크게 상승하기는 했었습니다. 매일 김치 코인들의 가격 펌핑이 정말 놀라울 정도인데요. 전문가님께서는 레이블 코인 현재 어떻게 좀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레이블코인 바로 차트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이블코인 일봉 차트인데요. 일단 상승 채널의 상단부를 펌핑이 들어왔었지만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아준 모습이었다가 어제자 캔들이랑 오늘자 캔들이 돌파를 해주었으나 이 상단 매물대 구간인 가격대로 따지면은 이제 십일 점 사 원부터 십이 점 칠 원 정도 구간으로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이쪽 구간에서의 돌파를 실패하고 상승 채널 상단부 내로 재차 진입을 해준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주요 관점이라고 보게 된다면은 이 하락 추세선을 작도를 해보았을 때 하락 추세선 상단부를 돌파 마감이 되느냐가 조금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봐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네.
아무래도 이 하락 추세선 안으로 재차 진입을 하면서 캔들 마감이 된다면은 매도세가 강제, 굉장히 강하게 등장한 하락 반전형 캔들 패턴인과 더불어 이제 상단 추세선에서의 재차 저항을 받아줄 모습일 것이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 구간에서 진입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제 오늘자 캔들 마감 형태를 파악을 하시고 진입을 하는 것을 추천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네.
이동평균선 키고 살펴보게 된다면은 레이블코인 같은 경우 이백사십 이동평균선을 제외한 이동평균선들이 응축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이 응축한 코인들이 상방으로 진입이 재차 가격이 나와주게 되려면은 일단 이 응축하고 있는 이동평균선들의 상태가 이제 상방 기울기로 전환이 돼야 하고요.
네.
현재 이동평균선이 응축하고 있는 구간 메인 가격대가 가격대로 짚으면은 칠 점 이 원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이 칠 점 이 원 정도 구간까지 가격이 하락을 하였을 때 이쪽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한번 매수 타점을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보조지표를 켜고 보게 된다면은 일봉에서 관점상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상승 시그널인 모습이나 이 이동평균선 응축 구간을 이탈하고 가격이 재차 떨어지게 된다면은 장기 보조지표의 K선이 과매도권을 돌파하지 못하고 과매도권에서 이제 failure 현상이 나와줄 수 있어요.
네. 네. 네.
저점 갱신을 해주는 현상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칠 점 이 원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유무를 체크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물려 계시거나 아니면은 매집 관점으로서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칠 점 이 원 구간에서 매집이 가능하고요.
음, 네. 네.
이쪽 구간 이탈하고 가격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이백사십 이동 평균선이라든가 아니면 하단 저점 매물대 구간인 오 점 삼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추가적인 매집이 가능할 것 같다라고 이제 분석이 될 것 같습니다.
네.